네, 오늘 또 하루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으셨을 텐데 이렇게 또 주의 전을 찾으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또 영상으로 함께하고 계신 우리 성도님들 또 하나님께서 동일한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운동, 스포츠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저는 저 고등학교 다닐 때 저희 고등학교가 정구라는 게 있어요. 정구. 테니스랑 룰이 거의 비슷한데 공이 이렇게 말랑말랑한 공이 있어요. 고무공인데 <clears throat> 그래서 이 공을 이렇게 딱 치면 제가 봤을 때 놀랬던 게 공을 이렇게 딱 이렇게 비껴치면은요, 공이 이렇게 회전을 먹으면 이게 고무공이랑 말랑말랑하잖아요. 이게 회전하면서 납작하게 접시처럼 돼가지고 이렇게 슉 이렇게 날아갑니다. 그래서 그게 딱 땅에 닿으면 여기로 튀겠지 하는데 여기로 안 튀고 옆으로 이렇게 팍 하고 튀어가지고 그걸 예측해서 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했는데 이 정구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저한테 정구라는 얘기를 처음 들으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사라졌습니다. <laughs> 인기가 없어서. 근데 저는 아직도 기억나는 게 테니스랑 비슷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대부분 테니스를 치더라고요. 학교에 정구장이 있었고 그게 장이 있었고 거기 정구부 아이들은 항상 땡볕에서 열심히 뛰고 막 훈련을 하고 그래가지고 새까맣게 탔던 거를 보고, 그리고 이제 가끔 이렇게 정구 이렇게 연습하는 거 보면 거기 앉아가지고 막 응원하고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이렇게 스포츠를 좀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 스포츠 전문적인 선수들은 정말 땡볕이고 뭐고 가리지 않고 열심히 훈련을 해요. 게다가 프로 선수들만 그렇습니까? 안 그렇죠. 우리 남성들은 그렇지가 않아요. 뭘 해도 목숨을 걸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시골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면 교회에서 점심을 주시는데 그 점심을 먹고 뭘 했느냐? 먹고 그 위에 저희 다니던 고등학교 운동장으로 가가지고요, 해가 질 때까지 농구를 했습니다. 그냥 농구를 해도 그냥 이렇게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해서 하는데 <clears throat> 문제는 이제 자매들 몇 명이 응원하러 옵니다. 그래서 막 야, 야, 뭐 하고 뭐 슛을 넣었다고 잘했다고 박수를 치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이제 형제들 눈빛이 달라지기 시작하면서 그날 한 명은 꼭 피를 본다든지 뭐 손톱이 까진다든지 뭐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돼요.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피가 막 끓어오릅니다. 막 해가지고. 왜요? 승리하려고. 왜요? 그 자매한테 잘 보이려고. 그 이런 막 이렇게 경쟁 심리에, 그래서 이 운동장에 자매들을 함부로 들어가면 안 돼요.
제가 옛날에도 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이웃교회와 그 친선 경기 축구를 하는데, 이 형제들이 너무 이게 축구를 잘 못하고 오직 예배만 드리고 <coughs> 찬송만 하던 <coughs> 형제들이어서 하는데 한 7대 1로 뭐 지고 있던지 막 이렇게 점수차가 엄청 벌어졌다는 거예요. 보던 부장 집사님이 참다 참다 교회로 달려가서 자매들을 한 10명을 차에다 실어가지고 왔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겼답니다. 형제들이 갑자기 성령 충만해진 삼손처럼 막 다 뚫고 가서 기어이는 해서 이겼다는 거예요. 그날 무릎이 까진 청년들도 있었지만 아무도 아파하지 않고 당당하게 승리의 기쁨을 맛보면서 자매들과 함께 돌아왔다는 그런 전설과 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운동하는 사람들은 왜 그걸 왜 하죠? 왜? 1등 하려고요. 달리기 하는 사람들은 왜 달리기 연습을 할까요? 그거에서 뭐 나온다고? 그러나 여러분, 그 운동하는 사람들, 그 스포츠맨, 그 어떤 그 맨십이라고 하죠. 그 이렇게 요즘 야구도 재미있고 축구도 재미있고 왜 이렇게 재밌는 것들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하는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그거 결국은 그냥 뭐 정한 룰이고 그냥 그렇게 하는 거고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인데. 그렇지만 왜 우리가 그런 운동 경기를 보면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입니까? 첫째는 그 운동 선수들이 나를 대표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내가 어떤 팀을 응원하잖아요. 그러면 더 이상 그 팀의 팬이 되면 그들은 나랑 별개의 사람이 아니에요. 나를 대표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잘해가지고 승리하는 게 나의 기쁨이 됩니다. 그게 더한 게 있죠. 올림픽 나가면 어떻습니까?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 해가지고 유도 한 판 확 맺히면 어떻습니까? 내가 맺힌 것 같잖아요. 괜히 집에 있는 쌀 한 포대만 나도 같이 맺히고 싶고 큰일 납니다. 터져가지고 다 퍼지면 상상만 해도 아찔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월드컵 2002 월드컵 아직도 생각납니다. 저는요 신기한 장면을 보았어요. 그때 하여튼 16강인가 올라갔을 때 제가 그때 대학생이었는데 그 대학교에 들어오는 그 버스가 있었거든요. 100번 버스였는데, 그런데 그 버스가 빵빵 빵빵 빵 하고서 누르는 거예요. 근데 그 옆에 버스가 이상하게 옆으로 이렇게 흔들리더라고요. 왜 그런가 했더니 그 대학생들이 버스 옆에 다 붙어가지고요, 버스를 와 이렇게 손으로 밀고 있는데 그 안에 그렇게 밀고 신나가지고 밀으니까, 그러면 그 버스 아저씨 그러지 말라고 했는데 아저씨도 신이 나셔가지고 빵빵 빵빵 하면은 그 미는 형제들이 대한민국 하면서 빵빵 빵빵빵 했던 보면서 야, 신나긴 진짜 신나는구나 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어떤 이 세상에서 어떤 스포츠 경기를 이렇게 보고 그리고 그걸 응원하고 그리고 그걸 하면서 막상 진짜로 하면서 그걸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사람들도 거기에 따른 어떤 보상이 있어요. 그걸 응원한 사람들도 그걸 응원한 그 기쁨과 그 보상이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 지금 우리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그리스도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이곳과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영광의 관이 있다, 그런 보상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바울은 그것 때문에 절제하고 그것 때문에 <clears throat> 권리를 누리지 않고 포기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coughs> 여러분, 저는 가끔 이렇게 이제 격투기를 보기도 합니다. 격투기를 보면 막 이렇게 뭐 그걸 치고 받고 싸우는 걸 그걸 보느냐 하는데, 여러분, 놀랍게도 예수님도 그 시대에 격투기를 즐기셨던 것 같아요. 그 아시죠? 그 여인이 그 불의한 재판관에게 아무것도 없는 그 아주 미천한 신분의 여인이 자기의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그 재판관을 계속 계속 사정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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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사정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재판관이 뭐라고 그러냐면, 이 여인이 나를 괴롭게 함으로 내가 빨리 그 소원을 들어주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그 원어에서 괴롭게 한다는 게 뭔지 아세요? 이 눈두덩 밑을 맞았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 당시에도 이 권투 복싱 같은 게 있었답니다. 그래서 그 복싱을 할 때 여기 딱 쳐가지고 이 착, 저도 왕년에 잠깐 복싱 체육관을 잠깐 다닌 적이 있어서 너무 힘들어서 <laughs> 빨리 그만두었지만, 이렇게 해서 이게 딱 해서 스트레이트가 딱 꽂혔을 때 여기 이렇게 이 눈 밑을 이렇게 딱 맞았다는 의미예요, 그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그 당시에 그 로마가 다스리는 지역마다 다 그 원형 경기장이 있었고, 그리고 거기에서는 사람들의 어떤 스포츠나 이렇게 격투기 같은 걸 하는 것들이 있었거든요. 예수님도 그걸 사람들이 즐겨보는 걸 아시고 그걸 예로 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자가 진짜로 뭐 복싱을 배운 건 아니지만 그렇게 해서 내가 눈을 딱 맞아가지고 치명타를 맞은 것처럼 나를 괴롭게 하니 내가 이 여자의 소원을 들어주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하면서 어떤 스포츠 경기에 대한 그런 예를 드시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스포츠 이런 것들이, 이런 거를 하면서 얻는 그런 영광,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에도 그렇죠. 참된 영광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 스포츠에만 전념해서 빠져들게 되어 있어요. 영국이 그렇게 되었죠. 원래 그 교회 예배 드리고 나서 오후에 공 차던 그런 것들이 또 클럽으로 발전을 하고, 그리고 여러분 그 펍이라는 그런 단어 아시죠? 그 술 먹는 그런 데인데, 그게 원래는요 <clears throat> 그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공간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변질돼서 아예 술만 파는 그런 공간으로 이렇게 바뀌었다고 해요. 여러분, 어떠한 것들이 <clears throat> 그 본질을 잃어가면 점점 교회가 어떤 본질을 이어가면 세속에 빠지게 되어 있거든요. 오늘 바울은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겁니다. 지난주에 저는 설교를 할 때에 바울이 사도로서의 권리가 있고 <clears throat> 마땅히 주의 일들을 하고 또 사도로서 어떤 전도를 하고 그리고 예배를 드리게 하고, 오늘날 목사들도 마찬가지죠. 성도들을 섬기는 일에 전념하기 때문에 성도들이 그런 목사의 삶을 책임져, 경제적인 어떤 부분들을 사랑으로서 책임져 주는 그런 책임이 그런 성도들에게도 있다. 바울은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게바, 말하자면 베드로 같이 아내를 데리고 다니면서 그러면서 어떤 가정을 꾸리고, 그리고 그 생활하는 생활비를 받아서 그런 것들로 생활비를 받아서 쓰면서 목회에만 전념하고, 그렇게 해서 생활을 할 권리가 나와 바나바에게도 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이때는 바나바랑 크게 다투고 헤어져 가지고 따로 전도를 하고 다닐 때였거든요. 그런데 같이 전도할 때 처음부터 바울과 바나바는 어떤 사역비를 받아서 사역을 하기보다는 바울도 텐트를 만들어 가지고 그걸 만들어서 팔고 그 돈으로 자기가 사역비를 하고 그러면서 살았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바울과 바나바는 그렇게 사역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나는 너희에게 혹시 걸림이 될까 해서 너희들 중에는 나를 사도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는데 나는 사도가 맞아. 그러나 너희 인정하지 않는 그 몇몇 사람들이 사도도 아니면서 이렇게 사역자처럼 사도처럼 사례를 받아서 사역하는 너를 인정할 수 없다. 너는 돈만 바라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실족할까 봐 나는 지금 사례를 받지 않겠다. 그냥 나는 계속해서 내 <clears throat> 생활비를 내가 벌어서 사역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왜? 그리스도의 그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이 15절부터는 그 영광에 참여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오늘 풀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15절 보니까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그러니까 사도로서 사례비를 받아서 군인이 군 복무를 하는데 자기가 돈을 자기 먹을 거 돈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군인으로 복무하는 사람은 군대에서 먹고 입고 요즘엔 월급도 많이 준대요. 저 때는 정말 제가 배를 탔는데 배를 탔다고 해서 함정 근무 수당을 더 쳐줘가지고 35,000원 받고 많이 받았다고 되게 뿌듯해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뭐 몇십만 원씩 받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자세한 거는 들으면 속상할까 봐 자세한 얘기는 듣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래요. 그래도 요즘 그 정도 받아도 그게 많은 돈은 아니죠. 그런데 군인으로 일하는 사람은 마땅히 그것을 자기가 쓸 것들을 나라에서부터 받아서 누리는 것이 마땅해요. 나라를 지키는 그 좋은 일, 국민으로서의 의무를 다하고 있는 거잖아요. 당연히 국가가 책임져 줘야 되는 것이 맞죠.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에게도 사도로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서 사역자로서 당연히 받아 누려야 될 권리가 있는데 그것을 바울은 주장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이런 권리, 이런 권리, 이런 권리 나도 받아서 쓸 게 있고 나도 사례비를 받아서 할 게 있고 이런 것들, 이런 복지를 받을 그런 자격이 있어 라고 이야기한 게 너희들 오해하지 마. 내가 이걸 달라는 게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바울이 자랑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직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자기가 이런 권리가 있지만 이런 권리를 다 내려놓고 오직 단 한 영혼이라도 더 전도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쳐서 복속시키고 절제한 거예요. 바울이 이제까지, 그러니까 이 전에는 뭐예요? 고기, 바울도 고기를 좋아했겠죠. 고기 맛있잖아요. 삼겹살, 안심 스테이크, 뭐가 더 맛있습니까? 요즘 보섭살 해가지고 했더니 맛있는 고기인지 별로 맛있는 고기는 아니라고 또 얘기를 해가지고 리스트에서 지워버렸습니다. 근데 여러분, <clears throat> 맛있는 고기들 그거 우상 신전에다가 제물로 드렸던 아니면 그냥 도축을 했던 상관없다고 이야기하지만 그걸 보고 실족하는 사람이 있을까 봐 바울은 그걸 먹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우상 제물을 먹는다고? 라고 실족하는 연약한 사람이 있을까 봐 바울은 그래서 나는 앞으로도 고기를 먹지 않겠다라고 얘기했어요. 그건 실제적으로요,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 역사적으로 증명이 되어서 플리니라는 사람, 플리니라는 그 비두니아에 다스리던 총독이 자기 친구이자 황제인 트라이안 황제에게 보고서를 쓸 때 기독교인들은 이상해가지고 신전에서 나온 고기도 먹지 않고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경제를 마비시키는 아주 암적인 존재들입니다 라고 보고를 썼어요. 그러니까 이게 바울이 편지를 쓰고 몇십 년 지나지 않은 시기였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시 사람들이 얼마나 이 바울의 이야기를 잘 듣고 순종을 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여러분 보세요. 바울은 이 지금 자기가 한 영혼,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은 이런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이런 다양한 사람이 있고 고기 먹어도 상관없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그런 고기를 먹다니라고 그걸 상관하는 사람이 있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술을 먹다니 그걸 신경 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교회 다녀도 술 먹는 게 아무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지라고 그렇게 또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이런저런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무쪼록 바울은 그 사람들 중에 이 사람은 좀 성숙한 사람이야, 이 사람은 좀 모자란 사람이야 라고 구분하지 않고 이 사람이 되었던 이 사람이 되었던 율법을 아직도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되었던 누가 되었던 간에 그 누구라도 전도하기 위해서 그 사람들의 연약한 모습대로 자기 자신을 맞춰서 그렇게, 그래 나도 그러면 네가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면 나도 이걸 하지 않을게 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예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기회를 계속 봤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전도할 대상이 있으면 그 대상의 수준에 좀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어떤 목사님은 학생들 대상으로 사역을 하는데 학생들 수준을 맞춰주기 위해서 자기도 이제 게임을 하기 시작했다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귀하다 <laughs> 생각을 했는데 한 사역하는 분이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아들이 계속 게임을 하는데 그 아들이 자기 말을 안 듣더래요. 그래서 그 아들이 하는 게임이 뭔지를 봐가지고 그 게임을 자기가 더 열심히 해가지고요, 아들보다 더 렙이 이렇게 다 높아진 거예요. 아들한테 그걸 딱 보여주더니 아들이 그걸 보고 아버지를 존경하게 되고 그 뒤로 아빠가 무슨 얘기를 하면 말을 더 잘 듣더라는 거예요. 모르겠습니다. 그분이 게임을 좋아해서 열심히 한 건지 아들을 이렇게 선하게 인도하기 위해서 했는지는 하나님만 아시겠지만 문제는 그 아들 수준에 맞춰줬더니 아들이 어떻게 되었어요? 아빠하고 말을 할 수 있게 되었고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아들에게 어떤 좋은 이야기들을 해줄 수 있었고 더 복음을 더 잘 전할 수 있었다, 이런 이야기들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오늘 보니까 20절에 보니까 19절부터 제가 보도록 할게요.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제가 이제까지 설명한 것이 바울의 이 한마디에 들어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더 많은 사람을 전도하고자 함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에게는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 여전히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실제로 바울은 그럴 필요가 없지만 나중에 이 전도여행을 마치고 돌아와서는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성전에 들어와서 결례를 행했어요. 그래서 그 성전의 예대로 이렇게 자기를 정결하게 하는 이 결례를 행하고, 그리고 성전에 들어가고 그 앞에서 서원하는 것들을 또 더 다 갚고 이랬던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안 해도 되거든요. 그런데 그래야 그 다른 아직도 율법에 매여 있는 이 유대인 형제들과 관계를 할 수 있고 그들에게 예수의 복음을 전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은 어떻게 보면 자존심이 하나도 없는 사람 같아요. 복음에 있어서는, 복음의 이 진리에 있어서는 그 누구보다도 자존심을 세우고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는 사람이지만, 그런 그 외의 것들에 있어서는 자기 자신을 비우고 버리고 자기의 권리까지도 포기하고 그렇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렇게 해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의 권리를 내려놓고 이렇게 하고, 바울은 뭐라고 했냐면 스포츠 선수들이 좋은 기록을 위해서 우리에게는 밤에 디저트를 먹을, 야식을 먹을 권리가 있고 치킨을 먹을 권리가 있고, 그 권리가 스포츠 선수들에게도 있죠. 그렇죠. 달리기 선수에게도 그런 권리가 있어요. 그런데 그 선수들이 그걸 다, 그 권리를 다 누리면 어떻게 되죠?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록이 떨어지겠죠. 그 기록을 위해서 참고, 그 격투기 선수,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격투기 선수들은요, 그 몸무 체중 그 계체량을 통과하기 위해서, 와, 그 제가 응원하던 선수가 자기가 어떻게 감량을 하는지를 보여줬는데 그걸 보는 것만으로도 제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저렇게 아무것도 안 먹고 계속 물만 먹고 나중에는 물도 안 먹고 계속 땀복을 입고 땀을 계속 계속 흘리고, 땀을 너무 많이 흘리니까 소금만 먹고 물은 정말 조금 먹고 이러면서 이렇게 돼가지고 계체량을 통과하는 거를 봤거든요.
얼마나 먹고 싶겠습니까? 그걸 하면서도 뭐 먹고 싶다, 뭐 먹고 싶다 하는데 그걸 참아내더라고요. 왜? 그 경기에 나가야 되고 그리고 거기서 승리해서 그 영광을 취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이 세상에 썩어질 영광을 위해서도 그걸 인내하고 참아내는 그 운동경기 선수들의 예를 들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제가 처음에 말했죠. 우리가 경기를 해서, 제가 아직도 축구를 한동안 했었는데 그때 저 멀리서 키퍼가 차준 공을 어떻게 했는데 실수로 공이 이렇게 딱 해서 트래핑이 되면서 저쪽으로 딱 돼가지고요, 그 바짝 붙었던 사람을 어떻게 딱 제껴가지고 저쪽으로 딱 간 거를 제가 가서 넘어지면서 슬라이드로 딱 했는데 그걸 딱 차는데 어떻게 또 잘 맞아가지고 그게 골대 모서리로 딱 해가지고 키퍼가 몸을 날렸는데도 불구하고 손끝을 살짝 지나가서 거기 딱 골인이 된 거예요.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평생의 일생의 골입니다. 하물며 <laughs> 아무도 기억해주지 않는 그런 골을 저 혼자만 기억하고 있는데, 그것도 저에게 야, 내가 축구할 때 이렇게 멋있는 슛을 골을 넣었어 라고 혼자서 영광스러운 그런 마음이 있는데, 여러분, 하물며 저 천국에 올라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리고 저 많은 천사들이 하고 박수를 쳐주고 하나님께서 너 수고 많았어 하고 안아주시고 그럴 때에 얼마나 큰 기쁨과 영광이 있겠습니까? 바울은 이것을 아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이 땅에서 잠깐의 초라함과 잠깐의 궁핍함과 이런 것들에 연연하지 않고 저 천국의 영광을 위해서 그걸 참아낸 거예요. 스포츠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듯이. 그런데 만약에 그런 목표를 놓고 달려가는 자들처럼 기록을 단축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처럼 그렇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내가 만약 나의 권리들을 다 주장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결국 내 권리를 찾고 그것을 누리는 데만 급급할 수 있는데, 그러다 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지 못하는 거, 결국에는요, 내 권리, 내가 이 땅에서 살고 받아 누려야 되는 그런 것만 급급하다 보면 결국은 거기에 치우쳐서 급기야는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게 되는 그런 일들도 생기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바울이 뭐라고 하냐고요? 27절 보니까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여러분, 제가 아는 분 중에 이런 분이 있습니다. 한때 예수님을 믿고 전도도 열심히 해가지고요, 여러 명을 전도했어요. 근데 결국 정작 본인은 나중에 실족해가지고 교회를 떠나서 교회를 안 나오고 그분들이 전도했던 분들이 그분을 위해서 안타까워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그런 분들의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 바울은 우리가 어디에다 마음을 두어야 되는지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 그렇다고 뭐 누리지 말라는 얘기, 맛있는 거 먹으면 큰일 난다 그런 얘기 아닙니다. 누리시고 하는 것 좋아요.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이 땅에서 오늘 내가 지금 하루를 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눈을 왜 뜨게 해주셨을까? 왜 하루를 살게 해주셨을까? 우리에게 맡겨준 자들을 위해서 사랑하고 헌신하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오늘 이 주신 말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 땅에서 살지만 우리의 목적은 저 천국에서 받을 상급입니다. 그것이라는 걸 기억하시고 분명히 상급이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 구원만 받았으면 됐지 무슨 상입니까? 아니요. 구원 받은 사람은 당연히 그 상급을 바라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천국에서 그 주실 그 상급은 우리가 이 땅에서 기대하는 것보다도 더 크고 놀랍다고 이야기하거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두신 그 상급과 그 선물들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좋대요. 저희 딸들이 선물 뭐 해주면 되게 기뻐합니다. 뭐 해주겠다고 하면 좋아해요. 얼마 전에 보육원에 가서 그 아이들에게 정말 이런 요만한 거 하나씩 해줬는데도 이 아이들이 막 나와서 하나씩 받으면서 너무 기뻐하더라고요. 마찬가지예요. 구원받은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천국에 우리를 위해 준비해 두신 그 상급에 당연히 관심이 가게 되어 있어요. 저는 상관없습니다. 아유, 그런 거 바라지, 그건 뭔가 좀 이상한 거예요. 그리고 그 상급을 바라고 그 상급을 위해서 오늘 바울처럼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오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작은 일 하나라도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주께서 주시는 이 말씀 잘 기억하시고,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한다. 몸은 여기서 육체의 모든 욕망들, 우리가 당연히 바라는 그런 것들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런 것들을 쳐서 복종하게 하는 것은 영원한 것들, 썩지 아니하는 것들을 얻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이 땅에서 주신 것들도 잘 누리지만 우리의 목적은 저 하늘에 썩지 아니하는 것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이 말씀 잘 기억하시고, 남은 한 주 동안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